표학수 과장님. 왜 죽였어요? 황 국장은.
자꾸 선을 넘으세요. 그렇게 막무가내로 나오시다가 나중에 뒷감당 어떻게 하시려고.
네가 죽였잖아.
봤어요?
황 국장이 여기 눈에 총 맞아 죽은 거 봤지?
국장님 내려드리고 담배 사러 갔다니까 가게 가서 알아보시라고 몇 번을 얘기해야 돼.
그러니까 담배를 사러 간 사이에 황 국장은 죽은 거네?
아니 그러면은 내가 국장님을 죽이고 그다음 담배를 사러 갔나? 근데 그 사이에 불이 나고. 이게 영감님 말이 안 되잖아. 그리고 제가 국장님을 죽일 이유가 뭡니까?
담배를 사러 가고 황 국장이 죽고 같이 있었지, 백기태랑. 그 전에 백기태랑 같이 있었잖아.